증언 거부합니다. 증언 거부합니다. 아니, 내 이제 혼자 생각을 하고 허락을 받고 또 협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아이가 그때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뭐 계속 교육 안 했다고 그러시던데 나머지는 귀찮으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가끔씩 표현이 이제 아까 뭐 말씀하기가 싫어서 뭐 증언 거부한다. 그건 안 됩니다.
예,
이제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
이제 검은색 수첩의 강은 차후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여기서 강은 강호필 장군 의미하는 것인가요?
강호필이요?
네.
거기 강호필이라고 써 있나요?
강은 차후라고 적혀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강이 강호필 장군이라고 질문 드리는 겁니다.
아, 증언 거부합니다.
예, 76번 질문입니다. 2023년 10월 장군 인사 질문 드립니다. 2023년입니다. 2023년 10월 장군 인사에는 여인형이 국군 방첩사령관, 앞으로 방첩사라고만 하겠습니다. 여인형은 방첩사령관, 소영기는 방첩사 참모장, 박안수는 육군 참모총장, 김흥주는 육군본부 정보작전부장, 손식은 지상작전사령관으로 각각 임명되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강호필 장군은 손식사령관의 뒤를 이어 지상작전사령관으로 임명되는데, 강호필 장군이 손식사령관의 뒤를 이어 지상작전사령관으로 임명되는 것이 여기 강은 차후 이렇게 미리 정해져 있었던 것 아닌가요?
저한테 물어보는 겁니까?
예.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네, 이런 수첩 기재 내용을 보면 이 수첩은 2023년 10월 장군 인사 무렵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여기 수첩 6841쪽 보시겠어요? 노상원 기록 순번 736번 검은색 수첩 촬영 사진 6841쪽 제시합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가요?
예, 예.
검은색 수첩에는 1. 여인형 행사 인원 지정, 수거 명부 작성, 2. 박안수 계룡대, 수집 장소 전투근무 지원, 3. 용인 역행사 방지 대책 강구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비상계엄 시 여인형과 박안수의 구체적 역할을 기재한 것 아닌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80번 질문입니다. 실제 이번 비상계엄에서 여인형은 합동수사본부를 구성하는 방첩사령관이었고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체포 구금 인원을 받아 부하 직원이나 부하 부대원이나 경찰청장, 국가정보원 1처장에게 전달했습니다. 비상계엄 과정에서 수첩 기재 내용이 그대로 실행된 거 아닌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81번 질문입니다. 검은색 수첩의 용인은 용인에 있는 지상작전사령부를 의미하는 것이고 지상작전사령부가 비상계엄에 반대되는 움직임에 대해 대책을 강구한다는 의미로 용인, 역행사 방지 대책 강구 이렇게 적시한 거 아닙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수첩 6849쪽 제시하겠습니다. 6849쪽 보시겠어요?
질문드리겠습니다. 이 검은색 수첩에는 경력 배치 통제, 모든 민간 출입 통제, 여의도 내부 점령 진입은 언제 시키고 무장 정도와 복장은 물음표, 이들의 전투 근무 지원은 물음표, 지휘체제, 체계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재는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를 저지하기 위한 국회 점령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실제 이번 비상계엄에서는 경찰을 통해서 국회를 봉쇄하였고 계엄군이 국회에 투입되었는데 비상계엄 과정에서 수첩 기재 내용이 그대로 실행된 거 아닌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수첩 6859쪽 보시겠어요? 노상원 기록 순번 736번 검은색 수첩 촬영사진 6859쪽 제시합니다. 여기서 검은색 수첩에는 A 조치 방법 구상, 조치는 가능하나 결국은 밝혀진다. 수사를 할 수밖에 없다. 법 체계로 최대한 시행. A 조치를 한다면 어떻게 보복을 막을 것인가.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A 조치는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노상원 사건 순번 736번 수첩 6863쪽 제시하겠습니다. 6863쪽입니다. 이 검은색 수첩에는 A에서 C급 수거, A급 처리 방안, 연평도 이동, 군함 이용, 수송선 체크돼 있고요. 북 접촉 체크, 용역회사 체크, 사고 체크, 북 직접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A에서 C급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검은색 수첩에는 정치인, 법관, 언론인 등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수첩에 기재된 A급 인물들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예, 수첩에 대해서는 이제 그만 질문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증인의 경호처장실 또는 국방부 장관 공관 방문 관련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87번 질문입니다. 증인은 김용현이 2022년 5월경 경호처장으로 임명된 이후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경호처장실에 수해 보안 손님으로 방문하여 경호처장 김용현을 만난 것으로 확인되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88번 질문입니다. 네, 88번 질문 생략하겠습니다. 89번 질문입니다. 증인 2024년 9월 6일 경호처장이었던 김용현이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된 사실 알고 있죠?
증언 거부합니다.
90번 질문입니다. 증인은 김용현이 국방부 장관으로 취임한 이후에는 국방부 장관 공관에서 김용현을 만난 것으로 확인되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국방부에 있는 국방부 장관실이 아닌 국방부 장관 공관에서 김용현을 만난 이유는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노상원 사건 순번 613번 7741쪽이야 노상원과 김으뜸의 카카오톡 대화 내역 제시합니다.
증인과 김으뜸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이제 증인은 2024년 12월 7일 그리고 2024년 11월 8일 이렇게 이틀간 김으뜸 소령에게 김용현 장관의 일정을 물어본 것으로 확인되는데 이제 김용현 장관이 일찍 공관으로 귀가하면 공관에 방문하려고 이렇게 김용현 장관의 수행부관인 김으뜸 소령에게 이렇게 물어본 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이와 같이 김용현 장관에게 직접 또는 수행부관에게 김용현 장관의 일정을 확인한 후 공관에 방문한 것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93번 질문 드립니다. 증인은 한남 유수지 공영주차장 또는 이촌역 인근에서 김용현 장관의 개인 수행 비서인 양호열이 운전하는 차량을 타고 별도의 출입 조치를 거치지 않는 보안 손님으로 국방부 장관 공관에 방문한 것으로 보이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네, 블랙박스 영상은 재생하지 않겠습니다. 94번 질문입니다. 증인은 2024년 12월 2일 저녁경에 반포 IC 인근에서 양호열에게 전화하여 퇴근하셨나요? 라고 물어보고 양호열이 예 라고 대답하자 한 7시 15분까지 그 정도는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증인과 양호열의 전화통화가 맞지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다른 날도 이날과 마찬가지로 양호열이 운전하는 차량을 타고 국방부 장관 공관을 방문한 게 맞죠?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국방부 장관 공관에 방문할 때 다른 사람과 함께 공관으로 들어간 적이 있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국방부 장관 공관에서 김용현 장관을 만날 때 다른 사람이 동석한 적이 있었나요?
증언 거부합니다.
문상호의 정보사령관 유임 관련 질문드립니다. 97번 질문입니다. 증인 2024년 11월 9일 정보사령관으로 취임한 문상호 사령관을 알고 있죠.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이 2010년 육군본부 정보작전참모부 정보계획과에서 과장, 대령으로 근무할 때 소령인 문상호와 1년 같이 근무한 것으로 확인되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문상호 사령관은 자신이 정보사령관으로 취임한 이후 증인과 통화 횟수가 늘어났다고 진술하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정보사령부, 앞으로는 정보사라고만 하겠습니다. 정보사 소속 군무원이 2022년경부터 2024년 6월경까지 정보사 소속 공작관 등의 명단을 유출한 사건 알고 있죠.
증언 거부합니다.
당시 국방부 인사기획관이던 오영대는 2025년 9월 3일 증인에 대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증인으로 출석해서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신원식이 문상호 사령관의 인사조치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라고 지시하였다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증인도 문상호 사령관의 인사조치가 검토되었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김용현 장관과 문상호 사령관의 인사조치에 관하여 대화를 나눈 적이 있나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경찰 조사 시에 이렇게 진술하셨어요. 김용현 장관이 문상호 사령관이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지금 사령관은 그 죄가 식별된 것밖에 없는데 조사해서 과거에 실제 잘못한 사람을 처벌해야지 현 사령관이 무슨 죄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해 주었죠. 지휘 책임은 나중에 묻는다 하더라도 현 사령관을 처벌하면 무너진 조직을 어떻게 수복하느냐. 지금 무너진 조직을 수복하고 휴민트를 재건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했어요. 라고 진술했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김용현 장관은 증인의 조언에 대해서 뭐라고 하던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김용현 장관에게 이와 같이 조언한 사실을 문상호 사령관에게도 알려주었나요?
증언 거부합니다.
김용현 장관은 2024년 9월 6일 국방부 장관 취임 직후 인사기획관 오영대에게 문상호 사령관의 유임을 지시하였는데 증인 이런 사실 알고 있으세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이 김용현 장관에게 문상호 사령관의 유임을 조언하였기 때문에 김용현 장관이 증인의 조언을 받아들여 오영대 기획관에게 문상호 사령관의 현 보직 유임을 지시한 것 아닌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부정선거 의혹 관련 질문 드릴게요. 106번 질문입니다. 증인은 2024년 9월경 대한민국 소예비역 장성단 대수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대수장에서 선관위 서버과 국민운동본부 대표 장지연 박사가 진행하는 부정선거 강연에 참여한 적이 있죠.
증언 거부합니다.
이 강연에는 4.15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나다의 저자인 김영철 예비역 장군도 참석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노상원 사건 증거기록 순번 3463쪽 노상원과 김용현의 2024년 10월 3일자 카카오톡 대화 내역 제시합니다. 이제 아까 보여드린 건데요. 2024년 10월 3일 증인이 김용현 장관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인데요. 여기는 이제 장재현 박사가 이제 선관위 서버과 국민운동본부를 만들었다고 이제 단체 공지를 보낸 것 같은데 그 받은 카카오톡 메시지를 김용현 장관으로 보낸 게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이제 증인뿐만 아니라 김용현 장관 또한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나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피고인이 평소 부정선거 의혹을 확인하려고 했다는 사실 알고 있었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2024년 9월경부터 2024년 10월경까지의 상황 질문드립니다.
증인은 정보사 소속 중앙신문단장 김모 대령과 A여단 모 사업단장 정모 대령 알고 있죠?
증언 거부합니다.
김모 대령과 정모 대령 모두 증인이 정보사령관 재직 시절에 소속 부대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죠.
증언 거부합니다.
문상호 사령관은 2024년 9월 초순경 증인이 일 잘하는 명단을 추려서 알려달라 이렇게 요청했다고 진술하고, 김모 대령은 2024년 9월경 증인이 특수요원 중에서 사격자라고 폭파 잘하는 요원을 추천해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진술하고, 정모 대령은 2024년 10월 10일 이전에 증인이 공장 요원을 추천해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진술합니다. 증인은 2024년 9월에서 10월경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에게 정보사 요원을 추천해달라고 한 사실이 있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문상호 사령관은 증인이 정보사 요원 추천을 요청하면서 북한 고위급 장성들을 포함해서 대량 탈북 징후가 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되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니 유능한 인원을 추려봐라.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문상호 사령관의 진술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민간인인 증인이 북한 고위급 장성들을 포함한 대량 탈북 관련 업무에 관여한 경위는 어떻게 됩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문상호 사령관 등으로부터 추천받은 정보사 요원들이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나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에게 연락하여 정보사 요원 추천의 진행 경과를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문상호 사령관에게 2024년 10월 초순 또는 중순경 김모 대령, 정모 대령을 지목하여 그 두 사람을 시켜 요원을 뽑으라 이렇게 한 사실이 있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이 문상호 사령관에게 김모 대령, 정모 대령을 지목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정보사 요원 추천 외에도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에게 부정선거 의혹 관련 정리를 하도록 한 사실이 있죠.
증언 거부합니다.
정보사 요원 추천과 부정선거 의혹 관련 정리의 선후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문상호 사령관은 증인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 사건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서요. 이렇게 진술했어요. 2025년 10월 5일 토요일 저녁경 증인이 전화하여 책자를 하나 보낼 테니까 그 내용을 두 대령한테 부탁해서 요약을 좀 해줘라. 그리고 요약된 내용을 사령관이 직접 두 대령한테 받아보고 나서 그 다음 나한테 보내라. 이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문상호 사령관의 증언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노상원 사건 순번 671번 텔레그램 대화 내역 제시합니다.
이제 증인과 김모 대령의 2024년 10월 7일 이제 텔레그램 대화 내역인데요. 증인과 김모 대령의 텔레그램 내역에 따르면 증인은 2024년 10월 7일 김모 대령에게 검찰 수사를 하려면 어떤 놈 어떤 조직을 수사해야 하나, 즉 부정선거 1위 했고 관계된 놈은 이런 놈들이다. 보고서 작성 방향이다. 는 메시지를 보내는데 증인은 부정선거 의혹 확인을 염두에 두고 김모 대령에게 부정선거 의혹 관련 서적 정리를 지시한 건가요?
그 밑에 이걸 가지고 대수장 교육도 써 있는데 그건 왜 안 읽으세요?
예, 그러면 다시 질문 드릴게요. 검찰 수사를 하려면 어떤 놈 어떤 조직을 수사해야 하나, 즉 부정선거 1위 했고 관계된 놈은 이런 놈들이다. 보고서 작성 방향이다. 이걸 가지고 대수장 교육, 이렇게 김모 대령에게 텔레그램 보낸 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여기 대수장 교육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대수장 교육하셨어요?
그 아이가 11월 달에 사망해서 못했습니다. 원래 그때 하려고 했는데.
아, 원래는 11월에 실제로 대수장에서 부정선거 의혹 관련 교육을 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내 이제 혼자 생각을 하고 허락을 받고 또 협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아이가 그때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뭐 계속 교육 안 했다고 그러시던데 그 나머지는 귀찮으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노상원 사건 순번 662번 6203쪽 이하 제시합니다. 카카오톡 대화 내역입니다. 김모 대령과 증인의 이제 카카오톡 대화 내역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증인이 김모 대령에게 이렇게 유튜브 링크를 보냅니다. 유튜브 링크를 이렇게 계속 보내고요. 보이시죠?
아니, 내가 누구한테 보냈다고요?
김모 대령입니다.
아, 예, 그런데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모 대령이 네, 내용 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며칠 더 말미를 가지고 정리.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부정선거 다큐 38분짜리 유튜브 영상을 보고요. 이제 링크를 보내고요. 여기서도 잘 듣고 정리. 유튜브 공개된 것이다. 그리고 또 유튜브 링크를 보내고요. 내용 잘 보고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증인이 직접 해야 한다. 이렇게도 보냅니다. 증인과 김모 대령의 대화 내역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질문 드릴게요. 증인은 2024년 10월 9일에서 22일경 김모 대령에게 카카오톡으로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면서 관련 내용도 직접 추가하라고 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김모 대령에게 부정선거 의혹 정리를 직접 하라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정모 대령도 2025년 4월 10일 증인의 내란 중요임무종사 사건 증인으로 출석하여 증인이 2025년 10월 초경 연락하여 대수장에서 강의하는 데 필요한 자료라며 4.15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나다 책자 정리를 하도록 하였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정모 대령의 진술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이제 문상호 사령관 군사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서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 모두에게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고 증언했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달라 이런 어떤 취지인가요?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증언 거부합니다.
그럼 하고 싶은 말씀을 언제 하실 건가요?
질문을 쭉 보면 참 취지가 있어 보이는데 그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예.
일단 오해 소지가 있어갖고 잠깐만 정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증언 거부하실 수 있는 경우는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형사처벌 받을 만한 내용과 관련해서 근데 지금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시는 걸로 재판장은 지금 그 재판부에서는 생각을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가끔씩 표현이 이제 아까 뭐 말씀하기가 싫어서 뭐 증언 거부한다. 그건 안 됩니다.
예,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는 것은 아니고 재판장님 말씀대로 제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증언 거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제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런 취지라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하기 싫어서라는 그런 표현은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